영탁는 트로트 음악계에서 여러 히트곡을 발표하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해왔다. 그의 새 프로젝트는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소속사의 긴급 기자회견에서 발표된 컴백 연기 소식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소속사는 컴백 일정 연기의 이유로 음악 제작진 중 한 명의 부정행위를 언급했다. 팀원 중 한 명이 사기 행각에 연루되었고 이는 영탁의 컴백 준비 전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다. 부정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상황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사건의 파장은 컸다. 음악 제작에서 한 명의 잘못된 행동은 팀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으며 특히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영탁 같은 인기 가수에게는 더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소속사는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최대한 신속하게 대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기자회견에선 이번 사건을 투명하게 해결할 것을 다짐하며 팬들에게 진상을 알리고 신뢰를 회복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했다. 음악 제작 과정에서 품질과 신뢰는 필수적인 요소다. 이번 사건은 그 두 가지에 큰 타격을 주었지만 소속사는 이를 철저히 해결하고 팬들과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연예계에서 가수와 팬들 간의 신뢰는 필수적이다. 만약 소속사가 사건의 진상을 명확히 알리지 않거나 부정적인 이슈를 숨기려고 한다면 영탁의 이미지는 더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소속사는 이를 정면으로 맞서 팬들과의 신뢰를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영탁 역시 이번 컴백 연기에 대해 큰 아쉬움을 표했다. 그 역시 새로운 음악을 팬들에게 선보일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팬들의 안전과 신뢰가 무언 점을 강조하며 사건이 완전히 해결되기 전까지 컴백을 서두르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영탁는 팬들과의 신뢰를 무엇보다 우선시하며 철저한 준비를 통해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겠다고 다짐했다. 팬들 또한 영탁과 소속사의 결정을 존중하며 사건이 빠르게 해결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특히 많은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지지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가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해시태그 캠페인까지 조직했다. 이러한 팬들의 지지는 영탁에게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그의 컴백 후 더 큰 성공을 기대하게 만든다. 팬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영탁가 이번 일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컴백 연기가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일정의 지연을 넘어선다. 영탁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프로모션 일정에도 큰 차질을, 대중의 관심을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질 수 있다.
연예계는 끊임없이 새로운 콘텐츠와 활동이 이루어지는 고디기의 일정 연기는 가수의 이미지와 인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잘 극복한다면 영탁는 오히려 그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연예계에서 제작진의 부정행위는 드물지 않게 발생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소속사와 가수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진다는 점이다. 이번 사건에서 영탁과 그의 소속사는 신속하고 투명한 대처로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사건 해결에 그치지 않고 연예계 전반의 투명성과 책임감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사례가 될 것이다. 영탁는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과의 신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관계를 더욱 강화하기. 그의 팬들은 성숙한 대응에 지지를 보내며 그의 컴백을 기다리고 있다. 비록 컴백은 연기되었지만 영탁는 이번 위기를 잘 극복해낼 것이며 그의 커리어는 앞으로도 더욱 성장할 것이다. 투명한 소통과 진심 어린 대응은 영탁가 대중의 신뢰를 얻고 더 성공적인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